헤드 무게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1분 레슨 지창훈 프로입니다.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스윙을 너무 급하게 시작하시거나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헤드 무게를 못 느끼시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. 그 이유는 어드레스를 쓰시고 헤드를 지면에 완전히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너무 느슨하게 잡고 스윙을 시작하시기 때문에 이 무거운 헤드를 백스윙하기 위해서 그립의 압력이 갑자기 강해지는 경우인데요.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셋업을 하시고 헤드를 드셔서 헤드 무게를 충분히 느끼신 후 헤드를 지면에 완전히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닿은 상태에서 스윙하시는 건데요. 볼 때는 같아 보이지만 헤드 무게를 처음부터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립의 압력이 변하지 않아 여유있고 부드러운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헤드 무게를 느끼고 헤드를 닿은 상태에서 스윙. 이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